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작년 십일월 엠비씨가 보도한 보수단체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을 상징하는 평화의 소녀상을 철거하라며 집회를 이어오던 이 단체가 최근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고인이 된 위안부 피해자들의 명예를 훼손한 단체라며 질타했습니다. 김준겸 기자의 후속 보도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강원 춘천의 한 여고 앞 한 보수단체가 학교 앞에 설치된 평화의 소녀상을 철거하라며 집회를 열었습니다.
위안부가 성매매 여성임을 말해야 하고.
이 단체는 춘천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 설치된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철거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들은 매 집회마다 위안부 피해자에 대한 모욕을 일삼았는데 발언 수위가 입에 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여학생들에게 저 매춘부상이 무슨 의미가 있죠? 너희들도 졸업하면 매춘부가 되거라, 창녀가 되거라 이 말입니까? 뭔, 뭔 말입니까?
이 단체 대표 등 네 명은 최근 명예훼손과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재물손괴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하지만 이 단체 대표는 잘못한 것이 없으며 소녀상을 세운 것이 잘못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위반 해방, 해당 사항 없으면 그냥 불송치 결정해야 되는데 재물손괴 해당 사항도 없고 동상 세운 것 자체가 명예훼손이야.
이재명 대통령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들의 행위가 숨진 위안부에 대한 명예를 훼손한 일이라며 질타한 가운데 경찰은 이달 안으로 수사를 마치고 검찰 송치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김준겸입니다.
지난 휴일 춘천에서 자신의 집에 불을 질러 지인을 숨지게 한 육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춘천경찰서는 현주 건조물 방화치사 혐의로 예순다섯 살 남성을 입건해 조사 중입니다. 이 남성은 지난 사일 오전 아홉 시 오십사 분쯤 춘천시 후평동 반지하 원룸에 불을 질러 자신의 집을 방문한 쉰 살 여성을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같은 날 새벽 남성이 인화물질로 추정되는 물질을 들고 원룸 건물에 들어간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화재로 중상을 입은 남성의 증세가 나아지는 대로 범행 동기나 피해자와의 관계 등에 대해 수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유동인구 삼천만 명이라는 강릉이지만 최근 경기 침체 직격탄을 맞으며 시내 곳곳에 빈 상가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관광객이 북적이는 강릉 중앙시장과 달리 바로 인근의 구도심은 상경기가 얼어붙으며 상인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배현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학로라고 불리는 강릉의 구도심입니다. 버스 정류장과 인접한 대로변 상가는 한 집 걸러 한 집이 비어있고 사람들로 북적이던 안쪽 골목 상가도 문을 닫은 채 임대 표시가 붙어있는 곳이 줄지어 있는 형편입니다. 그나마 장사를 하고 있는 상인들도 얼어붙은 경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가게들이 뭐 그냥 다 비어 있어가지고 뭐 그리고 사람이 일단 없잖아요. 코로나 때는 완전히 장사가 다 꺾였고 그 이후로 좀 날까 하고 났는데 코로나 때보다 지금 더 안 되고 있어요. 경기가 지금 더 안 좋아요.
강릉 중앙시장과 월화거리 일대는 관광객들로 넘쳐나지만 맞붙어 있는 강릉 대학로는 경기가 실종된 지 오래입니다.
옛날처럼 여기가 뭐 그렇게 번화가가 아니고 사람들이 잘 안 다니니까 월화거리 쪽으로 많이 가지 여기는 통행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유동인구가 별로 없으니까 장사는 잘 안 되는 편이에요.
이처럼 같은 건물 일 층 상가 세 곳 모두에 임대 표시가 내걸릴 정도로 강릉 구도심의 공실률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실제 강릉 대학로가 포함된 강릉 중부의 소규모 상가 공실률은 지난해 삼, 사분기 십 점 삼 퍼센트로 일, 사분기 팔 점 사 퍼센트, 이, 사분기 구 점 일 퍼센트 이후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삼, 사분기 전국 평균 공실률 팔 점 영 퍼센트, 강원도 평균 육 점 오 퍼센트도 크게 웃돌고 있어 매우 심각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위축된 경기에 반해 급등한 임대료를 견디지 못하는 상인들이 이탈하면서 상권 침체가 지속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거기서는 호황이 있었던 지역이라서 어, 상가 임대료가 굉장히 비싼 부분이 있는데 경기가 이제 어려워지면서 어, 그, 그 임대료를 버티지 못하다가 바깥으로 빠진.
지난해 강릉시의 연간 관광객이 삼천만 명을 돌파하며 유동인구가 늘고 있지만 구도심은 이런 흐름에 비껴나간 채 상권 위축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해결책 마련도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이번 주 홍천과 화천, 평창을 시작으로 도내 겨울축제가 막을 올리는 가운데 강원도가 축제장 여섯 곳을 대상으로 안전 집중 점검을 벌입니다. 모든 축제 행사장에 한파 쉼터를 의무화하고 운영계획 전반을 점검해 한파로 인한 저체온증 등 방문객의 건강 피해를 사전에 차단할 계획입니다. 또 홍천 꽁꽁축제, 화천 산천어축제, 평창 송어축제를 대상으로 사전 수질검사도 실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맞아 춘천 엠비씨가 우리 지역의 새 정책 방향을 들어보기 위해 마련한 시간. 오늘 두 번째 순서로 신경호 강원특별자치도 교육감 모셨습니다. 교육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먼저 이제 임기를 다섯 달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학력 신장 그리고 스스로 공부하는 학교 문화 만들기 이렇게 최우선 과제로 내세우셨는데 민선 팔 기에 대해서 어떻게 자평하시나요?
네, 저는 우리 아이들의 학력 신장을 최우선을 했거든요.
네.
제일 먼저 시도한 것이 강원 학생 성장 진단 평가입니다. 우리 학생 개개인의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진단하고 그에 따른 지원, 또 재진단 지원을 통해서 학생들의 기초 기본 학력을 확실하게 다듬어주는 그런 정책을 펼치던 것입니다. 아, 덕분에 어, 평가를 해보면 어, 우리가 열일곱 개 과목에 평가를 했는데 열 개 과목이 아이들이 그 미도달률이 많이 줄었고요.
네. 음.
또한 특목대와 의, 의과대학에 진학 희망하는 아이들을 위한 진학 캠프도 개설했습니다.
어, 네.
올해 어, 사관학교에 다섯 명이 합격하는 결과를 가져왔고요. 어, 또한 올해 서울대학에 사십일 명이 수시에 합격을 했는데 그 사십일 명의 학생들이 열 개 시도, 시군에서 골고루 합격을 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지역 간 학력 격차가 줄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음.
과거에는 서울대학 진학의 구십 퍼센트가 민족사관 고등학교였거든요. 또 올해는 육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 일반 학교 학생들로 채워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인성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제가 학생들의 그 협동심, 리더십을 기르기 위한 청소년 활동을 이제 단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 청소년 단체 활동 지도교사 승진 가산점을 부활시켰어요.
음.
그랬더니 어, 지난해 열세 개 단체에 오백팔십삼 개의 학교에서 어, 천칠백, 아, 칠천오백이십 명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골고루 다양한 학력을 증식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제 교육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게 에이아이죠.
네.
이 에이아이를 앞으로 교육에 어떻게 성공적으로 안착시킬 계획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만드는 어, 에이아이 교수학습 프로그램을, 이제 플랫폼을 이름을 강원 아이로라고 했습니다. 강원 아이로.
네.
이 강원 아이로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로, 학생들한테는 개별형 맞춤형 수업을 할 수 있고요. 스스로 로그인에 들어가서 아이들이 문제도 풀고 또 이론도 정리하고 스스로 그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되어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아이들의 진학까지도 에이아이가 상담해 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선생님들은 교육과정에 활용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받을 수 있고요.
음, 네.
또 교원 업무도 에이아이 챗봇으로 지원을 받아서 업무를 많이 경감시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앞으로 저는 이와 같은 디지털 교육 환경을, 생태계를 안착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한편 또 교육감님의 형사재판 그리고 <laughs> 전직 고위 간부 해임 등 잡음이 계속되면서 교육계 안팎이 좀 시끄러웠는데요. 걱정하시는 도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하여튼 여러 가지 논란으로 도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교육만큼은 그래도 흔들림 없어야 된다. 그동안도 우리 교육 정책과 행정은 흔들림 없이 해왔습니다. 아, 올해도 저희는 차분하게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교육 정책만큼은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우리 강원도 교육청이 정말로 지난해 많은 업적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잡다한 일로 인해서 도민에게 알려지지 않은 점이 좀 아쉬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 새해 강원 교육의 목표 그리고 새롭게 추진하는 주요 사업 중에서 주력할 것 딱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건지.
음, 네. 올해 중점적으로 할 것, 할 것은 선생님들의 교육활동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
네.
그래서 어, 선생님들께서 에, 교육활동에 침해를 받, 받는다든가 또는 그 아동학대 신고를 당했을 때, 당했을 때 심리적, 법률적 지원을 최대한 에, 원스톱 에, 법률 지원을 해드리겠고, 또 그러한 것을 우리 교육청에요.
음.
이 알림톡이 있어요. 이음톡이라고.
네.
거기에서 신, 신속하게 신고를 하면 바로 즉각적인 대처를 취해서 선생님들이 안심하고 교육활동하시도록 하고요. 더 중요한 것은 악성 민원인은 단호하게 대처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교육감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유대균, 조백송, 주국영, 최광익 등 보수 성향 교육감 후보 네 명이 민주노총과 전국 교직원 노조에 교육감 선거에 개입하지 말라고 요구했습니다. 네 후보는 진보 성향 후보를 단일화한다는 명분으로 노동조합 조직력이 동원되고 있다면 선거 질서 훼손이자 불법 선거 개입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단일화라는 외피를 쓰고 있지만 그 실체는 특정 정치 노선과 기구를 구성 운영하며 교육감 선거에 조직적으로 개입하고 있는 행태에 대해 교육감 후보 단일화 추진기구를 등장한 교육감 선거 불법 개입 앞에 책임질 것을 요구한다.
이에 대해 진보 성향 단체와 노조로 구성된 단일화 추진위는 강원교육에 대한 시민의 선택을 왜곡하지 말라고 반박했고, 전교조 강원지부는 단일화 추진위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춘천시가 농가 경영비 부담을 덜기 위해 올해 반값 농자재 지원을 크게 늘립니다. 지원하는 자재는 필수 영농자재로 농작물 지주끈과 방조망, 울타리망 등 현장 수요가 많은 품목을 새로 포함하고 경지 면적 구간별 지원 단가도 최대 사십 퍼센트 증액했습니다. 올해 기준 지원 한도는 구간별로 논은 이십일만 원에서 백사십칠만 원, 밭은 사십칠만 원에서 삼백삼십만 원까지로 해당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보조합니다. 신청은 오는 이십 일까지입니다. 지난 연말연시 연휴 기간 동해시를 찾은 해맞이 관광객이 육만 사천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해시가 주요 나들목의 차량인식 씨씨티비를 분석한 결과 이 기간 유입된 차량은 만 구천여 대로 일 년 전보다 사십일 퍼센트나 급증해 오십삼억 원이 넘는 소비 효과가 발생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이어 최근 삼 년간 감소세였던 해맞이 관광객이 홍보 효과와 기상 여건 호조로 다시 증가세로 돌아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제십사 회 홍천강 꽁꽁축제가 오는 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십칠 일간 홍천강변 일원에서 열립니다. 주최 측은 최근 기온 하강으로 얼음 두께가 안전 기준인 이십 센티미터 이상을 충족했다며 개막일까지 영하권 날씨가 이어져 최상의 빙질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얼음 낚시터와 부교 낚시터 입장권을 기존 이만 원에서 만 오천 원으로 인하했고 얼음 낚시터 세 개 구역과 칠백 공 규모의 부교 낚시터를 운영합니다. 인제군이 난방비 부담이 큰 농산촌 주민들을 위해 나무 보일러 설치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인제군에 거주하며 화목용 목재를 자급할 수 있는 주민입니다. 지원 규모는 총 스물두 대로 한 대당 사백만 원을 기준으로 군비 오십 퍼센트, 자부담 오십 퍼센트 방식으로 지원합니다. 신청 접수는 오는 삼십 일까지로 최종 지원 대상은 다음 달 육 일에 확정될 예정입니다. 양구군이 이동 취약계층의 안전한 이동권 보장을 위해 올해부터 전동 보조기기 보험 가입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양구군의 주민등록을 둔 장애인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가운데 전동 휠체어나 의료용 스쿠터를 이용하는 주민입니다. 대상자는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보험에 가입되고 전동 보조기기 이용 중 사고로 제삼자에게 피해를 준 경우 사고당 최대 이천만 원까지 보장됩니다.
강원도가 이천이십육 년 관광사업체 경영안정자금 지원사업 신청을 오는 삼십 일까지 받습니다. 관광시장 불확실성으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관광사업체가 협약금융기관인 엔에이치농협은행과 신한은행을 통해 융자를 받을 경우 삼 점 오 퍼센트 이내에 이 차 보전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관광진흥법에 따라 등록 지정돼 운영 중인 관광사업자입니다. 융자 규모는 업체당 최대 이억 원 이내이고 이 차 보전 지원 기간은 사 년입니다. 강원도 소방본부가 화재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이달 이 일까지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불시단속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피난통로 장애물 적치나 방화문 하부 고정물 설치, 도어 클로저 탈락, 방화셔터 하부 장애물 적치, 위험물 표지 미설치 등 총 아홉 건의 불법 행위가 적발됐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적발된 불법 행위 중 두 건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했고 나머지 일곱 건은 시정명령 조치했습니다. 재난과 사고, 범죄 피해를 당했을 경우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각 시군마다 운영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폭발과 화재, 붕괴, 농기계나 가스사고, 전동 킥보드 사고, 강도, 성폭력 피해 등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민안전보험을 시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가입, 가입 절차가 필요 없고 피해 지역과 관계없이 주소지 시군에 신청하면 항목당 천만 원 안팎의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다른 보험금과 중복해서 수령할 수 있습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지친 몸이 약점으로 여겨지는 순간.